안녕하세요. 2025년 주목해야 할 상승 기대 기업 TOP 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브로드컴 반도체 및 인프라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기술 기업으로 AI 하드웨어와 AI 애플리케이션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테라데이타 데이터 enterprise 데이터 분석 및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AI 혁신의 선두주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줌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스 줌 비디오 커뮤니케이션 전 세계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AI 통합을 통해 사용자 생산성과 참여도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드롭박스 클라우드 기반 파일 저장 및 공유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AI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작업 공간 솔루션을 도입하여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블랙라인 AI 기반의 금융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개발하는 기업으로 우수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AI와 클라우드 기술을 선도하며 2025년에도 큰 성장이 기대됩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